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현재 전쟁 이슈로 인하여 이 알트코인들의 과대 낙폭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개인 투자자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시장에서 매수 심리가 위축되기 때문에 매수를 잘 하지 않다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코인이 있다면 마지못해 편승을 하게 되고 이 고점에서 잘못 매매를 해버리는 경우가 허다한데, 기관 세력 그리고 몇몇 실력 있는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투자 심리가 뚜렷해지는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오히려 수익을 잘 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락장일수록 이 상승이 나올 시그널이 명확해진다는 점을 기본적인 지식으로 알고 가시기 바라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 이더리움의 클래식 차트 분석을 통해서 단기 상승이 나와줄 이유와 매수 타점 모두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이십일일에 비트코인 캐시 매수 신호 바로 같이 받아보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나간 신호 똑같이 전송해 드렸었고, 삼월 삼십일일 단 십 일 만에 육십오 퍼센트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현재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없지 않지만 다른 코인들의 상승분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수익 전환 이후에 다른 코인을 재진입 대기 중이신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시면 보시는 것처럼 진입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잡아드리니까 지정가 매매로 걸어놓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시간도 아끼면서 수익 또한 저희 전문가와 함께 확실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고 현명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더리움 클래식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파동 카운팅을 해보게 되면 일 파, 이 파, 삼 파동으로 파동이 꽤나 비교적 예쁜 모습으로 진행됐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 사 파동 조정이 현재 진행 중이라고 볼 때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에이비씨 파동이 사 파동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거시적인 관점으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 피보나치를 그어보게 되면 이미 영 점 오 구간까지 되돌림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당장 상승을 시작해도 이상하지 않지만 이더리움의 클래식의 경우에는 영 점 육일팔 구간까지도 이 일 파동의 고점을 깨지 않는 선이기 때문에 사 파동 성립이 되는 터라 하락을 아직까지 조금 더 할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때문에 당장에 취할 수 있는 전략으로는 현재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통해서 이후에 조정파가 길어지게 되면 이 영 점 육일팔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하여서 평단가를 낮추거나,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이 비파동의 고점, 이 고점인 오만 원에서 돌파가 나오는지 확인 후에 추격 매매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수익률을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매도해야 될 지점 같은 경우에는 이전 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고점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 육만 원에서 육만 삼천 원, 이 사이가 되겠는데 확장형 수렴 패턴이 크게 그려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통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도 있는 차트의 움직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예의주시하시면서 이 큰 상승들 모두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시길 바라고, 단기적으로는 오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을 확보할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 추후에 말씀드린 이 횡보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잘 매매를 하신다면 수익률 정말로 극대화할 수가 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일 혼자서 시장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이 횡보 구간 수익으로 전환할 자신이 없으시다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저희 전문가가 함께 안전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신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문자 남기셔서 이더리움의 클래식 모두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